말도 안 되게 오중 박혀가지고.
삼, 이, 일.
성비님들이요?
어, 그래요?
타우렌이다.
근데 돌이 아탈 이십오였어?
네.
프릴님이 바로 위에 거 바로 당겨줘요.
몰랐네.
네. 이번엔 안 맞아야지.
너무 늦었다, 이방인들아. 사원은 이제 주인님의 것이다. 주님께서 곧 다자님을
당겼어요. 옆에 와있고.
묶어 던졌고.
탈퇴 기절 한번 들어갑니다.
황파 조심해요. 분들도.
X 제가 끊을게요.
경운,
뚱땡이 죽어야 돼요. 지금부터 방벽.
바닥 안 보여.
위협 한 번. 심치. 끊어요, 저거 빨리.
끊었어.
생석.
어우씨. 해제 쿨.
나이스.
싸우리도 두 마리. 하...
아까보다 너무 빨리 잡혀가지고 지포 안 왔거든요?
슈퍼 얼마 남았어요?
십오 초.
오케이.
그냥 가요. 어차피 초반부터 지포 안 쓰니까.
응, 응,
얘 무딜 다른 사람들 안 들어가. 그 옆에서 치나. 내가 칠게.
승파.
들어가요? 아, 안 될 것 같은데. 씨, 들리나?
넣어요, 빨리.
지금?
괜찮아.
혼해.
괜찮아요, 저.
오, 한 방.
찍어 잡아.
뛴다. 칼슘.
응, 됐어, 됐어.
오케이.
아직 삼십 초 남았거든요?
음, 콜, 한,
잠깐, 잠깐, 아래 있어요, 아래 있어. 한 번 더 잡아.
저거 절쳐놔줘요, 태훈님.
한 무리 더.
네.
절 쳐다줘요.
힘내시죠?
괜찮았어.
응.
땡겨.
가요.
네, 들어가요.
응, 저 일단 안 났고.
고해사제. 도적.
네, 도적.
프릴님이 이 차단이죠?
네. 어차피 지금 딜
해도 올라가는 거 보고 갈게요.
해제,
다 막사짤.
악사.
해제,
한 마리, 어,
법사 차단 봐주세요. X.
네, 네.
하방,
지분 들어가요.
음. 피 많은 돌격전사 있어요.
이번에 젠테란 한번 해, 뭐야.
돌격전사 점사 잡아요.
음.
해골 X.
하방,
음.
해골.
달까지.
해제,
해골부터.
해제.
돌격만 안 맞으면은 괜찮지 않나?
네, 맞아요.
탱 방벽.
근데 체력이 많이 차니까.
음.
달 먼저 잡자.
잠깐. 물약 삼 초. 갈게요. 삼, 이, 일 들어와요. 탱짤 먼저.
아, 씨.
좀 일찍 봐요. 어글 잡아야 돼서. 악사짤.
도적짤,
아, 죄송.
도적짤.
음,
나이스. 없어요. 도적짤.
음,
법사,
법사짤.
그렇다.
생짤,
탱짤.
법사짤,
악사짤.
도적짤. 이번에 세, 셉니다.
도적짤. 셉니다, 한번.
생화.
탱짤 와요. 탱 와요. 탱 볼게.
음.
탱짤 볼게.
네.
바닥 터져요.
악사 와요.
바닥 잘 봐, 바닥 잘 봐.
주반, 주반, 주반.
주반, 악사.
악사짤. 우와! 강화!
저거, 저, 벌레가 개 아프거든요?
그거 사 부, 사 초 기절이야.
도적짤, 도적짤.
짤, 탱짤.
탱짤. 저, 언제 쓰냐, 바닥? 빨리 써.
음, 법사, 법사 잘, 아, 오케이.
이거 탱커가 붙어있어.
썼다.
터져요, 터져요.
맞아요.
법, 법사짤 봐주세요.
아니야,
오케이,
바로, 바로 봐.
봤, 봤어, 봤어, 봤어.
악사짤.
악사짤.
콜 와인드 네임드 간다는 건가?
난 바로 안 봐.
네, 냄새 가면 돼, 바로.
도적짤.
아, 너무, 너무 빨리 돌려.
탱.
아니야, 바로 갈 거야.
위치를 보고.
찾아가서 바로 갈 거야.
음, 지금 왼쪽, 왼쪽으로 가면 돼.
찾아가, 찾아가.
오고 있어.
응.
바로, 바로 아래야.
오케이.
한 마리 맨 마지막에 붙일 거고. 갈게요. 삼, 이, 일.
타이밍 되게 좋았다.
생존기 켜세요.
선생님 해제 봐드릴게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이거 어글.
기절 넣어놨어.
음. 잡을 수 있어요?
응, 잡았어요.
좀 나와줘요.
투명화 쓸게.
생존기 켜세요.
음, 해제 계속 볼 거고.
음, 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어? 뭐야.
응? 네.
공포에 아예 안 걸린 줄 알았네.
생존기 켜세요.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나만 보여.
이번에 법사쿨이죠?
네.
음, 간격 있나요?
광격 있어요.
네.
생존기 켜세요.
껍질은 없어요.
해제 바로.
네.
안전한 곳을 찾아가세요.
쫄 피 너무 없어요. 냄새 주탁했잖아요.
음.
네.
차단.
방첨타, 불, <clears throat> 뭐야. 똥땡이까지.
음.
하나 감금 바로 해주시고.
음.
네.
또 해줄 거죠?
음, 해줄 거예요.
네, 감금 보고 바로 빼줘요.
똥 테니까.
감금. 바로 빼줘요.
네, 느려서.
주부모. 들어가요. 음, 다 들어왔어요, 저희는.
음, 처음 건 탱 해제 볼 거예요. 아야, 힐러 해제 볼게요.
네, 광격.
네.
오중, 충파 빠져요.
음. 쿨 없어서 쫄 늦게 놓고 있어.
꺼내.
네. 리셋 됐고. 지금부터 방벽. 최저.
탱 해제.
위협.
저 걸려요.
어, 스택 나눴어.
빼줘요, 다시.
빠져줘. 스택 나눴어.
오중.
힐러, 힐 잠깐 빔. 오중.
삼 중짜리. 음. 이거, 저, 토템에 쿨을 털고, 그 다음에 조절할 거거든요.
이거, 이거 성비님 해제할게요. 탱, 탱 멀리 빠질 준비.
저 때문에 쿨 털어도 될 듯.
토템에 쿨 털고 딜을 조절할 거예요.
네.
아니면 그냥 얘한테 바로 털어버려도. 어, 천만이야 좀 아깝나?
근데 그 얘한테, 얘한테 턱 그랬다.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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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더 생각.
그러니까.
늦었어. 근데 지금 털기.
탱 해제 봤어요. 음, 됐어, 됐어.
성비님이 열두 시죠? 맞나?
제가 열두 시?
아니, 클림 아까 어디였어요?
음, 성비님이 열두 시 하고, 펠님은 가까이 해요.
네네, 상관없.
오케이, 오케이. 성빈이 열두 시.
네.
펠님 해제.
토템 치러 가요.
쿨터니까, 쿨터니까 탱이랑 힐러가
딴 걸 쳐요, 딴 걸.
악사 쪽 도와주다가 도적거까지 조금 볼게요.
음, 딴 거 칠 거예요. 음, 그렇게 할 거예요. 나가서 저 좀 앉아야 돼요.
네.
펠님 해제.
음.
음, 준비됐어요.
갈게요. 삼, 이, 일.
바닥 조심하세요.
프릴림 짤 봐요.
네.
사, 삼, 이, 일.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어씨.
좀 빼줄게.
다른 쪽 딜하고 있어요, 저.
바닥 조심하세요.
도적거 도와줘요.
사, 삼, 이, 일.
저 하고 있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아니, 진짜.
가!
<laughs> 갈게, 갈게,
<laughs>
제 걸,
갈게, 갈게!
바닥 조심하세요.
아, 속상해!
가도 절로 뛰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음, 여- 여기서 블러드 써야 되죠?
아니, 아니요, 아래서 쓸 거예요.
차단 봐주세요, 도적이.
차단 봐주세요.
아,
삼, 이, 일. 바닥 조심하세요.
고?
밀어요. 밀어요. 밀고서 도와주러 와요. 법사 쪽 봐줘요.
바닥 조심하세요. 이 단계. 바닥 조심하세요.
묶어보면 바로
하방.
반대로 갈게.
바닥 조심하세요.
죄송.
아, 진시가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음, 야, 근데 이렇게 쿨 돌리면은
바닥 조심하세요.
왜요?
황파 조심.
밑에서 쿨이 올지 모르겠네.
하방.
그걸 생각, 뭔가 고단, 고단에서는 토템에서도 쿨을 털길래 그렇게 해봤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음, 생각이 좀 짧았네.
바닥
쿨 바로 털
저 쿨기,
조심하세요.
거고요. 탱 아파요, 조금.
네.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어, 죄송.
괜찮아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안 보일 수 있어. <clears throat>
어디?
음, 성비님 하나만 먹어줘요. 이태원도.
음, 생석. 물약은 먹었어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공간이 협소하네.
조심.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문 열려요. 음, 도비터.
도비터로 나갈 거고요.
나가요? 저 천천히.
오는, 오는 대로 탈게요, 쿨을.
네.
음,
오는 대로 털지 말고 뒤에 거에 털어요. 다음에 붙였을 때.
음, 음.
한 마리를
한 마리 잡고 붙였을 때.
하, 아,
붙였을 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한 마리 붙였을 때.
마지막에. 음.
오케이.
네모에서 역삼으로 내려가고 있어.
어디 있어요? 오케이, 갈게요. X 감금 바로. 감금 됐나요?
생겼어요.
네, 됐어요.
네.
황파 조심해요.
해제,
네. 탱.
될
악사.
블러드.
악사. 요술사 빨리 때려잡아요.
음,
도적.
해제,
싸.
탱짤, 탱짤.
탱.
음, 네, 생짜 맞아. 더 못 봐, 더 못 봐.
지금은 법사 봐야 되는데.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악사 봐요, 악사.
아, 오케이.
음.
다음 거 법사 봐줘요, 지금. 깨우면서.
방가, 방가 다 나왔어요.
방가 나왔어. 탱.
이거 도적짤 먼저.
탱, 탱.
혼내 쳐요.
저거 끊었어요.
뭐죠?
탱. 다음 거 탱.
어우, 씨, 위험하다.
탱. 악사 와 있어요.
악사, 악사.
음, 방패병 하나 피 많아요. 둘 다 많아.
음.
장신구. 다음 거 올라올 때 위협.
얘네 위협 안 될 텐데.
안 되나?
써봐.
명수, 명수.
용숨. 알았어. 위협 안 들어가네, 그거.
앞에 거 감금.
음, 될거 잘 되면.
됐나?
됐어요. 당겨주세요.
아, 나 이제 딜 약한데. 황파 조심. 아유, 경로 채우기 왜 이렇게 어려워.
어우, 씨.
지금 충파.
들어가요.
들어가요. 앞에 거 악사짤 보세요.
나이스. 네.
해고렉스 찍어놨어요.
악사짤.
도적 앞으로 가서.
탱 먼저 볼게요.
아,
네.
다음 도적.
음.
성민 왼쪽에 달 저거 이따가 내가 말해주면 당길 때 차단 봐줘요.
네, 네, 네.
이따가.
그러면 지금 세, 세 마리 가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그,
아니, 아니, 아니. 짝졸 두 분이.
작은 싸울이고, 땡겨.
짝쫄. 아홉 마리.
세, 세 마리에다가 바로 털 거예요.
네.
네.
아, 나 이거 애드 남는 게 제일 무서워.
오른쪽에 내려. 애도 안 나. 속보로 들어왔나요?
네. 준비되면 말해.
당겨주시면 돼요.
음, 악사 들어갈 때 저도 같이 집는 쏠게요.
지금은 지금 쓰세요.
네, 지금 써요.
나이스.
전투가 걸려있구나, 여기서.
음, 네. 걸려있어서. 조심.
이걸 일단 악사 봐요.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음, 오케이.
강금을 바꿔오고,
X, X 악사.
투명화야, 투명화, 투명화.
이거 차단,
달 지금 법사 봐요. 달 법사
네.
차단을 보고 가야
봐요.
잘, 잘 볼 거야. 조심해놨.
달 다음에 탱, 아, 달 탱 볼게. 탱 이제부터 계속 볼게, 달.
네.
뒤에 거 강금 바뀌었죠?
네.
네.
황파 조심하고.
저 제어해놔도 돼요. 음, 가운데 조심.
황파 방향 조심.
뒤로 오면 안 되나? 불안한데.
음.
뒤로 가고 있어.
뒤로 더 가면은 강화 먹을 수도 있어.
안 먹어.
네.
안 먹어, 안 먹어. 나만 믿고, 안 먹어.
달 탱커, 달 탱커.
아, 뒤에 한 마리가 있구나.
짤.
자, 탱짤.
탱자 볼 거고. 해골 X 확인, 가요.
어, 이거 히로.
뒤에 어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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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신경 안 써도 돼.
음, 치지 말지. 뭐야, X 누가 봤지?
음.
법사가 본대.
아, 오케이. 쓰면, 다 쓰면 됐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음.
공포 이제 악사가 보세요.
이제부터 악사 와요.
피 다 맞추고.
네. 십육 퍼짜리 있어.
근위병 하나 보세요. 피 많은 거. 점술가 피 많아. 점술가 피 많아.
음.
음, 맨 아래 나와요. 조심해.
잠깐 조심.
쿨 이십.
천천히 갈게, 나. 나 천천히 갈게.
음. 첫 돌진을 끊을 수 있어요?
악사 차단 먼저.
음, 아, 그냥 제가, 제가 밖에 있을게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무딜이 안 되게 하고 싶어서.
아, 오케이.
악사 지금 왼쪽 거 바로 당겨.
묶어 그냥 바로 던질게요.
악사 차단 먼저 볼게.
둘,
오케이.
차단.
해제.
탱짤.
아직 탱,
아지. 다음 도적짤.
도적자. 악사자.
음. 이제 근위병들 위주로 피 막 맞추면서 빼주시면 돼요.
근위병들 피 맞춰요.
음, 네. 네, 피 맞출 거고.
해제.
점수가 탱짤.
탱자.
그 다음 또 먼저 왔어.
뭐야.
괜찮아요. 근위병 피 맞춰.
도적자. 오케이. 다 잡혔어. 근위병 잡아요.
음.
근위병 잡아요.
안 들어갔어.
바닥, 바닥 밟아야지.
지금 안 들어갔어.
바닥 밟아야지. 누구야?
바닥, 바닥.
아니, 아직 근위병
아니,
아니, 근위병 피 맞잖아.
남아있는데?
근육이 아직 안 죽었어.
어, 그러네.
근위병 잡으러, 근위병.
어, 근위병이 왜 남아있지? 미안.
어, 좀 위험한데?
근위병 다 잡은 줄 알았어. 잡았어.
됐어요.
됐다, 됐다, 됐다.
음.
다음 거 여사제 먹어요. 빠져있을게, 나. 아프다.
여기 밟을, 밟을 준비.
음, 법사.
와, 저 피 왜 다는.
생선
이거, 처음 거 어떻게 하지?
뿌묵.
처음 뿜어?
갈게요.
뿌묵,
삼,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실명, 어뢰.
일. 뿌밍, 뿌밍 먼저.
음.
아, 존나 아파, 이거. 이거 존나 아파.
음, 그거 알아.
저 뿌무.
보스 버프 지우세요.
법사 오른쪽 뒤에 거 먹어요. 제가 왼쪽 뒤에 거 먹을게요, 한번.
네.
먹어요.
경운.
그럼 오는 데가 한번 탈 거고.
<clears throat> 실명 준비.
네, 이번 거 실명.
바닥 조심.
좀 돌아. 옆으로 빼줄게.
보스 버프 지우세요.
법사가 이거 먹어요, 동글.
뒤에 거 탱이랑 악사랑 먹죠.
음, 이거.
탱 뒤에 거.
음, 먹어요, 지금. 어둠 깔아요. 이번에 어뢰 되나요?
네.
음, 조심, 조심. 어뢰하고 제가,
보스 버프 지우세요.
어뢰. 음.
오른손 깔려있죠?
네, 깔아놨어요.
나이스.
음, 지금 먹어도 돼. 지금 다 먹자.
아우씨.
먹었어요.
케이드한테 제일 먼 거 주네.
오케이, 시한테 괜찮아.
도적이 빼줄 거야.
세 번, 세 번째.
물 조심.
덕분에 사원에 미치는 나의 영향력만
오씨, 개무서워.
제법이고 여기까지 올 줄이야. 하지만 내가 오늘 너희 피를 마신다는 사실은
해주세요, 도적이.
네.
안 돼! 어, 오케이, 나이스.
어, 됐어, 됐어, 됐어.
<clears throat> 되면 말이야.
응, 탱커 가지고 먹으라.
벌써 탔어.
처음 묶어주세요.
음, 음.
바로 맞을 거예요.
네.
뭐 들어온 길에 뚫거나 해줄 필요 없나?
나 여기 뚫어놓. 여기 두 개만 깨려고.
네, 저는 필요 없어.
어글 센가?
어, 쎄!
아, 장신구를 한 대 더 맞을게.
음, 네, 좀 써.
장신구를 한 대 더 맞을게.
개쎄, 개쎄! 어글 개쎄.
스포 들어.
장신구를 한 대 맞으면서 빠질게.
음, 뭐가 붙죠, 이거?
슬라임.
슬라임이야, 슬라임 점사해줘야 돼요.
슬라임.
네. 풀 안 쓸 거예요.
탱만 안 죽으면 돼. 생존만 하면 돼. 시간 충분해. 욕심 안 부리고 안 죽기만 하면 시간 되게 널널.
이거 극딜 해야 돼요, 그래도.
예, 그니까 냄도 오 분 가져가니까 죽지만 말.
음.
욕심 안 부려도 되니까. 네모, X,
어? 아, 씨. 오. 오.
우와.
어,
조심, 조심.
와, 나 깜짝 놀라.
뭐 쓰신 줄 알아.
실수하지 마세요.
실수?
집중.
미친, 미친, 미친놈인 줄 알았네. 어, 어, 놀래라, 씨.
와, 깜짝이야, 씨.
저게 왜?
바닥 보고 나서 할 거예요. X까지 가고.
네. 좀 더 빼놨어. 도발 핑퐁 한 번 더 해주면 아마 바닥 올 거예요. 바닥 오고 꺾어 놓을게. 도발 조금만 늦게 할게요. 영도도 있고. 됐어요? 잡아줘요. 핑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번 거.
있어.
다 나오면 법사쿨 당겼고.
네.
갈게요. 삼, 이, 일.
하방. 생존기 켜세요. 밖으로 뛰세요.
처음에 가까이 깔고, 우르솔, 우르솔 짚고.
그리고 바닥 바로 나와요. 조심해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생존기 켜세요. 하방.
저거 하나만.
잡았어.
나이스.
생존기 켜세요.
폭군 아니어서 피 이번에 안 녹아도 상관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 안 부려도 돼요.
바닥 조심해요.
네.
음.
하방.
차드라 나오면 쭉 영도 뛸 거예요, 저. 유도 한 번만 여기다.
바닥.
생존기 켜세요.
맞죠?
바닥 조심하세요.
됐어요, 샤드라.
밖으로 뛰세요.
구석하고.
이거 바닥 깔리고 바로 그 웅덩이 하나 나오거든요.
차단 중.
영혼 생존기
봤어요?
거미 조심.
켜세요.
장신구 켜놨어.
음, 죽었어.
나이스.
큰일
네. 유도 한번 하고, 아래 가서 한 바퀴, 도- 반 바퀴 돌릴게. 들어가자.
거미만 조심해요.
생존기 켜세요.
음. 생석지물 다 있죠? 이따
네.
네.
콜하면 먹어요.
네.
바닥 조심하세요.
샤드라 깔리면 슬슬 나갈 준비할게요.
생존기 켜세요.
묶어 빠짐, 지금.
최저.
나 혼에 없어. 매제해주세요.
네, 오른손 있어요.
우르솔 있어. 우르솔 있어.
지포 때는 무조건 있어요.
깊게 들어가요. 깊게 들어가.
지포야.
깊게 들어가.
차단.
차단 좀 봐주고.
생존기 켜세요.
음, 지포 타이밍엔 성비님이 차단 조금만 더 줘요.
네.
여기 유도 세 번 해야 돼요. 여기 위쪽에다 유도 한 번 더.
생존기 켜세요.
내려가요. 샤드라 올 거야.
바닥 조심하세요.
이제 나가?
나가면서 유도 한 번 더.
그럼 중간에서
이번엔 광 도와줘야 돼.
음, 저 뽑는 자리에서 쿨 쓸 거야.
생존기
아마 도자기
네.
켜세요.
도와줘야 될지도?
갑시다.
응, 도자기 도와줘야 되네.
이번에 혼의 지원해줘요, 밥석들.
네, 혼해요.
뛰세요.
조금 더 뒤로, 한 발짝만 뒤로 하세요.
차단. 생존기 켜세요.
네, 잡혀.
물량은 알아서 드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거미 조심.
바닥, 공이 있어.
거미 조심.
생존기 켜세요.
안에 좀 깊게 두 번 돌려야 되거든요?
일단,
거미 하나 들어왔어요.
네.
저쪽에서 오는 거 있어서. 거미 하나 들어오니까 잘 봐요.
이번엔 지포야.
생존기 켜세요.
나가죠?
밖으로 뛰세요.
이거 차단 봐줘야 돼.
네, 제가 볼게요.
네.
차단. 생존기 켜세요.
탱 방벽.
바닥 조심하세요.
샤드라.
거미.
유도할게요, 여기다가. 앞에 가는 길 지금 네모징에 거미 있으니까 잘 봐요.
음.
생존기 켜세요.
나갈게요. 어차피 이번에 잡혀.
생존기 켜세요.
쫄 무시해도 되나?
쫄 무시해도 돼요. 어뢰 쳐줘요.
음, 어뢰갖고 다 할 거야. 네.
밖으로 뛰세요.
음.
바닥 조심하세요.
쭉 올릴게, 샤드라.
차단.
음,
생존기 켜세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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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고.
아, 씨.
오, 자유지대.
음, 자유지대 나왔네.
아씨, 이 주 전에 이, 이렇게 했으면, 이 주 전에 이렇게 했으면 지금 한 사천팔백 원 찍었겠다.
어, 어려워.
음.
점수가, 음,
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쉽게 된 것 같지?
아니지.
아타리.
그때는 내가 템도 되게 구렸는데.
아, 마이너스 이런 씨발.
음, 맞아. 샘도 구리고, 약간,
템 바뀐 거 근데, 아, 그거,